그래서 제가 콜라겐을 소개시켜드리고 나서 제일 많이 듣는 질문이 그래서 어떻게 먹나요? 언제 먹나요? 뭐 이런 거죠. 근데 언제 먹는 게 좋다? 그거는 사실 저는 아침에 먹는 거를 권해드리고 있는데 다이어트 콜라겐 같은 경우는 아침에 한 번, 저녁에 한 번 이렇게 먹게 되어 있거든요. 그리고 보통은 저는 좀 귀찮아서 주스에 이렇게 그냥 개서 뭐 이렇게 다 녹지 않아요, 사실 콜라겐이. 그러니까 그냥 약간 덩어리가 져 있어도 그냥 후루룩 이렇게 마시는데 제가 다이어트를 최근에 했어요. 그래서 아시는 분은 아시겠지만 좀 살이 많이 붙었어가지고 또 유전의 힘이 또 튀어나오면서 이런 데가 막 갑바가 막 생기고 이랬다가 지금 보시다시피 다시 많이 뺐거든요. 그 다이어트를 할 때 생약을 하면서 콜라겐을 정말 적극 활용했어요. 그러니까 주로 그때는 저녁에 콜라겐을 먹었어요. 코-, 어떻게 먹었냐면 그냥 저녁을 건너뛰고 싶으니까요. 사실 뭐 어떤 다이어트보다 들어가는 열량 줄이는 것만큼 빨리 살이 빠지는 건 없거든요. 물론 운동을 같이 좀 해주면 탄력이 있으면서 빠지겠지만 뭐 그것도 귀찮다 그러면 그냥 콜라겐 다이어트 하시면 뭐 운동 백 번 한 거보다 탄력 훨씬 더 생깁니다. 확실해요. 그래서 어떻게 먹었냐면 어, 쉐이크를 해서 먹어요. 쉐이크를 해서 먹으면 포만감도 주면서 그리고 이제 콜라겐 섭취도 다 되고 맛도 있고 이거 한 잔이면은 뭐 저녁 생각이 별로 안 나더라고요. 그래서 다이어트를 해보실 생각이면 피부도 좋아지고 다이어트도 하고 일석이조가 아닐까. 저는 지금 이제 피부 콜라겐을 타 먹을 거예요. 오늘 이거를 찍으려고 아직 제가 피부 콜라겐을 안 먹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이제 다이어트를 진짜 하고 싶다 그러면 이제 피부 콜라겐보다는 어, 소개를 드렸던 다이어트 콜라겐을 가지고 해 드셔도 좋습니다. 근데 약간 야채 크래커 맛이 난다는 거. 그래서 다이어트 크래커, 어, 다이어트 콜라겐은 그걸 이제 샐러드에 뿌려 드시거나 아니면 숲 같은데 타서 드시면 훨씬 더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그러니까 지금은 저는 피부 콜라겐을 먹을 거니까 쉐이크를 한번 해서 먹어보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저는 아침에 이제 다이어트를 할 땐 저녁에 먹었지만 지금은 이제 아침에 이렇게 루틴을 시작하거든요. 그래서 저는 바나나 한 개를 다 먹으면 조금 부담스러워서 이렇게 반토막을 이제 잘라서 믹서에 넣고요. 뭐 대충 자르시면 되겠죠. 뭐 칼 있으면 누구나 자르실 수 있으니까 대충 다 잘라요. 그리고 꼬다리 부분은 쓰니까 빼고, 그래서 이제 바나나를 다 집어 넣어주고, 그리고 우유를 좀 타주는데 그냥 우유보다는 이렇게 아몬드 우유 뭐 이런 거 괜찮습니다. 맛을 더 주거든요. 그러니까 아침에 좀 예, 어, 맛있게, 어, 달콤하게 시작하고 싶다 이러면 이제 좀 우유를 어느 정도 타주시고, 뭐 이거 양은 뭐 드시고 싶은 만큼 넣으시면 돼요. 저는 뭐 그렇게 우유를 좋아하지 않기 때문에 요 정도 넣겠습니다. 그리고 피부 콜라겐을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이렇게 한 스푼 덜어서 그대로 넣어주세요.
넣어주시고, 저는 아침에 꼭 먹는 거 중에 하나가 특히 요새는 환절기이기 때문에 제가 골골거리면은 애들 케어를 못 하잖아요. 그래서 지금 제가 소개시켜드리고 있는 이뮨 최강자, 그러니까 면역 최강자 이 로얄 젤리를 이제 하나를 타줍니다. 이제 이걸 타는 김에 앰플 뜯는 법을 또 보여드릴게요. 보통은 또 이걸 처음 드셔보시는 분은 앰플 어떻게 따나요? 막 이러시거든요. 근데 보시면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어요. 그리고 보통 이 앰플이 이제 우유, 이 유리 같은 게 떨어질까봐 겁이 나서 알약이나 뭐 이런 걸 찾으시는 분들도 있는데, 로얄 젤리만큼은 앰플이 제일 천연에 가까워요. 왜냐하면 그, 그대로 이렇게 보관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이 앰플 진공 포장을 아무것도 못 따라온다고 합니다. 그래서 저는 앰플을 고집하고 있고요. 그래서 이거를 부러뜨리기 전에 잘 흔들어 주세요. 잘 흔들어 주신 다음에, 자, 잘 보세요. 첫 번째로 먼저 뾰족한 거를 바깥에서 이렇게 딱 부러뜨리세요. 그냥 부러뜨리셔도 되는데 그러다가 이제 손에 약간 찔리거나 이럴 수 있으니까 저는 겁도 많아서 그래서 한쪽을 이렇게 부러뜨리죠. 부러뜨리면 뾰족한 게 나와요. 그리고 이걸 이제 뒤집어요, 이쪽으로. 그리고 이러고 나서 이거 막 이렇게 흔들면 안 나와. 이거 막 팔살 빼는 걸로는 좀 좋을지 모르겠지만 비추입니다. 딱 이렇게 하고 나서 이게 양쪽으로 뾰족할 땐 이유가 있다고 생각을 해야 되겠죠? 그래서 자, 이쪽을 또 부러뜨리는데 얘도 바깥에서 안쪽으로 들어가지 말고 혹시라도 모르니까 그래서 바깥에서 이렇게 딱 힘을 줘서 딱 끊어주면 시원하게 빠지죠, 안쪽으로. 그쵸? 그래서 마지막 한 방울까지 귀한 거니까 다 잘 털어서 집어 넣어 주시고요. 그리고 이제 이걸 믹서기에서 그냥 한번 돌려서 먹으면 끝이에요. 돌리고 나서 돌아올게요. 자, 지금 이렇게 쉐이크를 만들어서 돌아왔습니다. 그래서 컵에다가 이제 따라서 드셔주시면 되겠죠. 어머, 어쩜 이렇게 양을 딱 맞췄을까요? 그래서 한 방울도 아까우니까 다 긁어서 모아주세요. 지금 다 안 나왔는데 뭐 저 같은 경우는 숟가락으로 팍팍 긁어서 먹거든요. 근데 일단 지금 비디오니까 조금 우아하게 이 정도만 해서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음, 너무 맛있어요. 그래서 이걸 이제 아침에 이거 한번 딱 드시면 그냥 하루가 너무 든든해요. 뭐 점심이 그렇게 땡기지도 않아. 그래서 다이어트를 하시는 분이라면 이런 식으로 하셔도 좋고 또 저녁에 드셔도 괜찮습니다.